꺼져요. 여기 아무나 들어오는 데 아니라니까.
역무원의 고함에 휠체어가 뒤로 밀렸고 그 순간 담요가 바닥에 떨어졌다. 드러난 얼굴을 보는 순간 내 심장이 멈췄다. 깡마른 뺨, 허연 수염, 그리고 그 눈동자. 20해 전 빗속에서 다신 안 볼 거야 라며 등 돌렸던 바로 그 사람.
말도 안 돼. 왜 하필 여기서.
손에 쥔 장바구니가 떨어졌다. 사과들이 대굴대굴 굴러갔고 사람들은 모두 나를 지나쳐갔지만 나는 그 자리에 뿌리박힌 듯 움직일 수 없었다. 겨울 바람이 유리문을 때릴 때마다 서울역은 울었다. 오후 5시 퇴근길 인파 속에서 나는 그를 다시 봤다. 지하 3번 통로 구석 낡은 휠체어에 앉은 채로.
저기요.
그가 고개를 들었다. 눈이 마주쳤다.
정희.
목소리가 갈라졌다. 내 이름을 부르는 그 떨림.
왜 이렇게 됐어?
그가 고개를 돌렸다.
그냥 가. 없는 사람 생각하고 살아.
없는 사람? 20해를 지우고 살았는데 왜 또 내 앞에 나타난 거야?
하지만 발이 떨어지지 않았다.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다. 천장을 바라보며 과거가 영화처럼 지나갔다. 결혼 10년, 이혼 후 20년. 그를 원망했고 미워했고 잊었다고 믿었는데. 다음 날 도시락을 싸서 역으로 갔다.
이건 뭐야? 내가 왜 이러고 있지?
하지만 손은 이미 도시락을 펴고 있었다.
이거. 드세요.
누구 시킨 거요?
아무도. 그냥 지나가다가.
그가 쓴 웃음을 지었다.
지나가던 사람이 김치찌개를 끓여와. 내가 좋아하는 거.
가슴이 철렁했다.
기억하고 있었구나. 내가 뭘 해줬는지.
며칠 뒤 그의 옆에 젊은 남자가 나타났다. 이름은 재훈, 30 중반쯤 돼 보였다.
할머니, 그 영감 조심하세요. 여기 사람들 말로는 전과 잘해요.
전과자.
음주운전으로 사람 죽이고 감옥 갔다 왔대요. 그것도 10년씩이나.
머리가 멍해졌다. 그날 밤 혼자 앉아 생각했다.
그래서 사라진 거구나. 그래서 연락이 끊긴 거구나.
일주일 후 그에게 직접 물었다.
술 마시고 운전했어? 사람 죽였어?
그가 고개를 숙였다.
맞아.
왜 말 안 했어?
말한다고 뭐가 달라져? 죄는 죄야.
목소리가 떨렸다.
그래도 말은 했어야지. 혼자 짊어지고 도망가면 어떡해.
그날 밤 재훈이 내게 다가왔다.
할머니, 그 영감이 죽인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누군데?
제 아버지예요.
심장이 멎는 줄 알았다.
뭐라고?
20년 전 횡단보도에서 아버지는 그 자리에서 죽었어요. 저 12살이었고 엄마는 그 충격에 돌아가셨어요.
재훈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그런데 할머니는 왜 그런 인간을 도와주세요?
대답할 수 없었다.
그럼 재훈은 복수하러 온 거야?
그 뒤로 이상한 일들이 생기기 시작했다. 그의 돈통이 사라졌고 약이 없어졌고 휠체어가 망가졌다. 어느 날 그를 찾았을 때는 골목에 쓰러져 있었다. 목에 시퍼런 멍, 입가엔 피.
누가 그랬어?
모르겠어.
재훈이야? 재훈이 그런 거지?
그가 고개를 저었다.
아니야. 그럴 사람 아니야.
왜 그를 감싸?
내가 받아야 할 벌이니까.
눈물이 났다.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마. 이미 10년 감옥 살았잖아.
그가 쓸쓸히 웃었다.
그게 어디 끝이야? 평생 갚아도 모자라.
스스로를 벌하고 있구나. 20해 동안 계속.
병원 응급실. 의사가 말했다.
저체온증에 영양실조, 폐렴까지 상태가 위중합니다.
사흘 후 그가 겨우 눈을 떴다.
정희야.
응.
미안해.
뭐가?
그때 빚쟁이들한테 쫓겼어. 당신 명의로 돈을 빌렸는데 못 갚았고, 그래서 도망쳤어.
숨이 막혔다.
그게 다야?
술 마시고 운전대 잡았어. 신호를 못 받고 사람을 쳤고, 정신 차리니 그 사람은 이미 죽어 있었어.
목소리가 떨렸다.
경찰서에서 당신한테 연락하려 했어. 근데 못했어. 이 꼴로 어떻게 당신 얼굴을 봐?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다.
바보. 그래도 말했어야지.
그날 밤 재훈이 병실에 나타났다.
할머니, 제가 잘못했어요. 그 영감 돈통 제가 훔쳤어요. 약도 버렸고 휠체어도 제가 망가뜨렸어요.
왜?
복수하고 싶었어요. 그 사람 때문에 우리 가족이 무너졌으니까. 근데 할머니가 그 사람 도와주는 거 보니까 뭔가 잘못된 것 같았어요.
재훈이 울었다.
제 아버지도 사실 그날 술 마셨대요. 무단횡단도 맞고. 근데 전 그 사실을 최근에 알았어요. 경찰 기록 보고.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그럼 둘 다 피해자였던 거잖아.
퇴원 다음 날 그가 사라졌다. 병원비를 내려고 갔다 돌아왔는데 병실이 비어 있었다. 간호사에게 물었다.
어디 갔어요?
새벽에 혼자 나가셨어요. 말리려 했는데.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역으로 달려갔다. 지하통로, 화장실, 대합실 구석구석. 하지만 그는 어디에도 없었다.
어디 간 거야? 왜 또 혼자 사라진 거야?
사흘째 눈이 내리기 시작했다. 기온이 급격히 떨어졌고 뉴스에서는 한파 경보를 내보냈다.
오늘 밤 서울 기온 영하 15도까지 떨어질 전망.
손이 떨렸다.
안 돼.
지금 그 몸으로 밖에 있으면.
밤새 역 주변을 뒤졌다. 골목마다 건물 뒤편마다. 하지만 그는 보이지 않았다. 나흘째 새벽. 역 뒤편 좁은 골목 쓰레기통 옆에서 그를 찾았다. 눈에 파묻힌 채 웅크리고 있는 모습.
일어나. 일어나라고.
흔들었지만 반응이 없었다. 손은 차갑고 입술은 파랗게 질려 있었다. 얼굴엔 눈이 얼어붙어 있었고 숨소리는 거의 들리지 않았다.
안 돼. 안 돼.
구급차를 불렀다. 119 대원이 달려왔고 심폐소생술을 시작했다.
맥박 약합니다. 저체온증 심각해요.
구급차 안에서 나는 그의 손을 붙잡았다.
죽지 마. 제발 죽지 마.
하지만 그의 손은 점점 더 차가워졌다.
왜? 왜 혼자 가려고 했어? 왜 또 나를 버리고?
응급실. 의사들이 온갖 장비를 동원했지만 심전도는 평평한 선을 그었다.
시간 기록합니다. 2025년 1월 15일 오전 5시 32분.
그 순간 세상이 멈췄다. 의사가 내게 다가와 말했다.
유가족분이세요?
아니요. 전 처예요.
사인은 동사입니다. 추운 날씨에 오래 노출되어.
더 이상 들리지 않았다. 그냥 그의 얼굴을 바라봤다. 평화로운 표정이었다. 20년 만에 보는 고통 없는 얼굴. 간호사가 그의 옷을 정리하다가 주머니에서 편지 한 장을 꺼냈다.
이거 유품인 것 같아요.
떨리는 손으로 펼쳤다.
정희야, 미안하다. 또 도망쳤다. 내 집에 있으면 너한테 짐이 될까봐 무서웠어. 재훈이한테도 미안하고. 그래서 그냥 조용히 가려고 했어. 고마웠어. 마지막에라도 따뜻한 밥 먹게 해줘서. 마지막에라도 내 얼굴 보게 해줘서. 사랑했어. 처음부터 끝까지. 다음 생엔 제대로 된 남편이 되어줄게.
편지를 쥔 손이 떨렸다. 소리 없이 눈물이 흘렀다.
바보. 짐이 아니었는데. 내 곁에 있어 주는 것만으로도.
그때 재훈이 뛰어들어왔다.
할머니.
숨을 헐떡이며 영안실 앞에 섰다. 유리 너머로 보이는 그의 모습. 재훈이 무릎을 꿇었다.
미안해요. 제가 그 사람을 죽인 거예요.
뭐?
제가 괴롭혔잖아요. 돈도 훔치고 약도 버리고. 그 사람이 도망간 건 저 때문이에요.
재훈이 울부짖었다.
아저씨, 미안해요. 미안해요.
나도 그 옆에 주저앉았다. 우리는 한참을 그렇게 울었다. 장례는 조촐했다. 나와 재훈 그리고 역에서 알던 노숙자 몇 명.
꽃 대신 도시락을 놓았다. 그가 좋아하던 김치찌개. 재훈이 말했다.
할머니, 아저씨한테 뭐라고 말씀드리고 싶으세요?
잘 가라고. 이젠 편히 쉬라고.
저는요.
뭐라고?
미안하다고. 그리고 용서해달라고.
재훈이 영정 앞에 무릎 꿇었다.
아저씨, 저 용서해주세요. 제가 너무 잔인했어요. 복수라는 이름으로 한 사람을 죽였어요.
나는 재훈의 어깨를 잡았다.
재훈아, 그 사람은 이미 널 용서했어.
어떻게 아세요?
편지에 써 있었어. 재훈이한테 미안하다고.
재훈이 고개를 들었다.
미안하다고요? 제가 그렇게 괴롭혔는데?
그래. 그 사람은 널 원망하지 않았어. 끝까지 자신만 벌했던 사람이니까.
서울역 광장에 작은 벤치가 생겼다. 명패엔 이렇게 쓰여 있었다. 두 번째 기회를 믿는 이들에게. 김 1958-2025. 추운 겨울을 견디지 못한 모든 이들을 위하여. 그 옆에 우리 둘이 심은 목련나무가 있었다. 어느 봄날 그 아래서 도시락을 먹으며 재훈이 말했다.
할머니, 김치찌개 맛있어요.
그래. 이게 내 아저씨가 제일 좋아하던 건데.
이제 제 최애 메뉴예요.
그래.
할머니, 저 요즘 노숙인 쉼터에서 봉사해요.
그래.
네, 추운 날엔 꼭 나가서 도시락 돌려요. 아저씨처럼 추위에 떠는 사람 없게.
눈물이 났다.
잘했다. 그 사람이 기뻐할 거야.
바람이 불었다. 목련꽃잎이 날렸다. 나는 하늘을 바라봤다.
잘 지내? 거기선 춥지 않지?
벤치 옆에 놓인 도시락 하나. 김치찌개가 따뜻하게 김을 내뿜고 있었다. 그리고 그 옆에 누군가 놓고 간 담요 한 장.
추운 분들 쓰세요. 재훈 올림.
그래, 우리가 기억하는 한 넌 여기 있는 거야. 그 겨울 한 사람이 차가운 골목에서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의 죽음은 두 사람의 삶을 바꿨습니다. 미움을 용서로, 슬픔을 사랑으로. 그리고 우리는 배웠습니다. 진짜 구원은 죽은 자를 위한 게 아니라 남겨진 자들을 위한 것임을.
오늘의 사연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 한켠이 따뜻해졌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히읗.